이거 허, 허니, 허니앤 밀크 빙수라고 이마, 이마트에서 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거든? 나라고 맨날 언제까지 싼 빙수만 먹어. 좀 비싼 빙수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마, 이마트 자체, 자체 제품이고 허니앤 밀크 빙수라고 천구백팔십 원짜리인데 한번 먹어볼게, 빙수. 진짜 여름에는 팥빙수가 최고지, 진짜로. 이거를 일단 뜯, 뜯어서, 일단 이게 용량이 이백팔십 밀리리터, 이백팔십 밀리리터고, 이백팔십 밀리리터야, 이거. 짜잔, 이렇게, 이렇게 푸, 이게 팥도 꽤, 팥, 팥도 이렇게 꽤 들어있고, 아이스, 이게 아이스, 아이스크림이고, 이거 팥이야, 팥. 근데 이거를 솔직히 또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 뭐를 넣, 넣, 넣어서 먹어줘야겠지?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지? 그래서 뭐를, 뭐를 넣, 뭐를 넣어줄까 하니까, 뭘 넣어줄까 하니까는, 빙빙바. 이 아이스크림 빙빙바. 이 아이스크림 빙빙바 안에 연유, 연유도 들어있고 팥, 팥도 들어있어. 빙빙바 안에 이거 동네 슈퍼에서 육백 원 주고 샀는데 빙빙바 안에 여, 연유도 들어있고 팥도 들어있거든? 그래서 여기 좀 팥이 좀 양이 좀 부족하잖아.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먹어볼게. 이거 원래 그냥, 그냥, 그냥도 한 입, 그냥도 한 입 먹어보고 일단 이거 넣어서 먹어볼게. 빙빙바. 아이스크림은 빙빙바. 이거 약간 내가 꺼내놔서 약간 녹았거든? 겉에 이렇게 팥으로 돼 있어. 근데 한, 한 입, 한 입 베어 먹어볼게. 응. 연, 연유 들어있어, 연유. 연유 들어있거든. 여기다 연유를 이렇게 버줘. 연유를, 안에 연유 들어있거든, 연유? 이거를, 그래서 연유를 넣어줘. 연유를 또 넣어줘. 연유 넣어준 다음에, 팥빙수한테 연유 넣어준 다음에, 안에 팥 들어있어, 팥! 빙빙바 안에, 여, 빙빙바 안에 연유도 들어있고 팥도 들어있거든. 그래서 연유 넣은 다음에, 또 중간 부분에 팥, 팥이 들었다고, 팥. 팥을 여기다 넣어줘. 팥을 여기다 넣어줘. 팥을, 팥, 팥, 팥 보이지? 팥을 여기다 넣어줘. 음. 이 아이스크림 속 안에 팥이 들어있어. 팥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 팥을 여기다 넣어주고, 음. 음. 봐봐, 팥이 되게 푸짐하게 됐지? 이 안에 이제, 이제는 안에 연유도 들어있고, 팥도 들어있는 팥빙수야. 제대로 먹, 제대로 먹는 거지. 어? 나 좀 이제 제대로 된 팥빙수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빙빙바 안에 연유도 들어있고 팥도 들어있어. 그래서 그거를 여기 팥빙수 이마트에서 천구백팔십 원 주고 산 허니앤 밀크 빙수 안에 빙빙바 이렇게 연유랑 팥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봐봐, 팥 많지? 많지? 아, 먹고 싶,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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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